아파?
의지인데, 씨발, 의지를 망가뜨리네, 이 새끼. 야, 어디가? 뭐요?
아.
뭐요? 뭐요?
아.
아, 수전증이야, 씨발. 아, 뭐 이렇게 도는지 몰랐어. 아, 잘못 반대로 도네. 아유, 아주, 탑이 아주 그지 같네요, 아주 그냥.
어허.
아이고.
그래도 육 점짜리 밑에 아직 그래도 받쳐주는 게 있으니까.
제 목적은 열쇠입니다, 열쇠.
애매한데요?
어, 빠져나와라, 빠져나와라. 빠져나오면 열쇠 바로 각이다, 이거. 빠져나오면 열쇠 각이다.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육 점 저 밀릴 것 같은데. 저 공간이 떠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 얘 뭐지? 육 점, 칠 점?
아하, 육 점으로도 밀리는데 저게 나온다고요? <laughs>
어? 자, 이제, 이제 나올 것 같아. 이제 완벽한 탑이 됐어. 완벽한 탑이 됐어, 빨리.
저게, 아, 모르겠네.
자, 완벽합니다, 지금. 아, 이거 실험으로 칠 점짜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실험으로. 자, 실험으로 칠 점짜리.
밀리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고
<laughs> 아, 이거.
제가 볼 때 저 위에다 하나만 싸면 될 것 같아. 얘만 딱 갖다 놓고 아주 튼실한 탑 완성.
어?
어, 이거, 아, 아니죠. 예, 깨져가지고.
아, 가긴 가네요. 앞에서 놔버리네.
아, 이거 탑을 어떻게 세워야 될지 모르. 지금 약간 난장판인데.
이건 마저 세우셔야지.
아, 이거 일어, 일어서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여보세요? 네. 여기 하이에나가 지금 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하이에나가 글리터하고 있어요. 하이에나가 글리터하고 있다고요.
어.
글리터하고 있다고요. 글리터 일사로. 에, 하고 있다고요. 예.
어떻습니까? 이제, 이제 열쇠 갑니까?
아직 부족한데요.
하, 하나, 하나 더 할까요?
하나 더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무너질 것 같은데, 근데. 얘 빼고.
일단은 아직 지금 막 시작했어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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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칠 점.
자, 자, 얘까지 딱 탑을 만들고.
세 개짜리 탑.
자, 어때요?
자, 어,
네가 나, 나만 준다면? 나만 준다면?
제자리에서 <laughs>
나만 준다면 열쇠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네, 가능할 것 같네요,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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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런치가 튀어나왔어요.
가볼까요? 아니면 더 튼실하게 못 만들 것 같아요. 갑시다.
런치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뭐, 좋은 날로 들어갔네요.
그래도 일단. 일단 확실하게 걸어서,
걸고, 들어갑니다.
야!
터치가,
횟수는 있어요. 횟수는 있고.
있어요. 네네네네, 무너지더라도 이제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아, 아, 더 이상 안 가는데, 이게?
아, 이게 무거워지고 지금 늘어났어, 지금 줄이.
힘이 없는데, 지금. 한번 내려놓고. 한번 더 가볼게요.
깊숙이 잡아서, 이번엔 좀만 더 깊숙이 잡아서. 네, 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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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아, 조금 짧았어. 네. 오, 두, 가나요, 가, 아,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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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네.
하나요! 야, 이거, 야, 이거는 오십 퍼센트 나, 야, 다시 튀어나오지 않으면 돼. 야, 나.
아, 네.
나이스, 나이스. 자, 바로 먹었어요.
열쇠 성공하네요.
야, 이거는 뭐, 시작부터 바로.
시작. 첫 번째 득 열쇠.
뭐, 아주 나이스하죠? 오늘도 사장님 생수 한 잔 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사장님이 또 생수 좋아한다고 소문이 있어가지고. 자, 바로 이 연타 가보겠습니다. 이 연타!
그리고 어, 탑, 탑 다 무너지고 가요. <laughs> 탑 다 밀고 가요.
그냥, 잠깐만요. 약간 무작, 무작정, 무대포인데 지금 잠깐만, 잠깐만요.
지금 <laughs>
내려놓고.
기왕이면 여기 밑에 있는 데서부터 차례차례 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문제가 지금, 얘 좀 눕혀야겠는데?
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저러다? 나올 것 같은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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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러고 있죠? 저, 저, 나올 것 같은데, 저거 잘하면?
<laughs> 나올 것 같은데? 아, 떨어지네.
아, 잠깐만.
예.
자, 구탑 완성, 구탑 완성됐어요.
V자 탑이 측면 탑으로 V자죠?
아, 이거 아주 좋은, 아주 좋은 탑이에요.
조금 모질랄 것 같은데.
아, 이쪽으로 걸어야 되나?
어, 그날이 제일 안 좋은 날이에요.
혹시나 또 깊이 들어가면 나올 수 있으니까. 깊이 들어가면 나올 수 있으니까. 깊이 들어가면 나올 수 있으니까인데.
일단 옆으로 쳐봐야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됐죠? 자, 한 바퀴 감아서, 감아서 누르기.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어어어어어.
그러지?
<laughs> 열쇠랑, 열쇠.
잠깐만, 잠깐만.
열쇠랑 육점. 두 개.
야, 개꿀띠!
새로 생긴 철망 대형.
아, 일단 모양이 좀 낯설긴 하다. 처, 처음 보는 모양이라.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잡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지.
어허.
얘를 딱 손에다 붙여놓고,
좀 같네요.
일단 들고는 오네.
어, 오.
오. 내가 봤을 땐 끝난 것 같은데, 이거.
어.
요렇게 뒤집어서 저기다 올리자. 이거 스탑 이런 거 없잖아.
스탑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오케이. 근데 모양이 이렇게는 안,
근데 거의 보통 정타로 가는 거라, 게임이. 본래 힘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낑기면 당연히 가겠지만.
음, 자연스럽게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방에 그냥 걸어서라도 나오긴 하긴 하던데, 탑에 비해서.
끼는 게 쉬워 보이진 않네.
음. 삼 번까지 일단 가죠.
아, 여기서 올리는 게 문제구나.
음. 네, 여기서는 이제 쉽게 날 운전해도 되고. 조금만 탑이 높았어도 그냥 날로도 가는데. 어, 꼈어요.
맞아요.
아, 빠졌네.
되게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뭐 어차피 올려도 운전하는 거 똑같으니까.
올리는 게 쉽지가 않네. 지금 이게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아니, 어느 방향이든 다 나와, 이 뭐, 이건. 이거는 어, 모양이 딱 그렇게 생겼어.
어, 어허. 그러면 지우개 쪽을 집어넣으면, 아, 아, 어디가?
밀린다. 어, 그만 가야 돼, 그만 가야 돼. 아니지, 아니지. 저쪽 붙어서 올라가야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올라가.
올라갔어요. 네.
일단 올리고 봐야지.
잠깐만요. 좋아요, 지금. 잠깐만.
돌겠다. 예, 하나 풀어야 돼요.
아, 근데 일단 얘를 좀 확실하게 좀 밀어 넣으려고요.
예. 어.
지금 비벼가지고 지금 조금씩 들어가거든요, 지금. 비벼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아장아장? 아장아장? 밑에 지우개가 달려있어요.
예.
근데 저기 맨 끝에. 그래서 저, 저게 안 들어가요, 지금.
아, 아, 지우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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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개 때문에.
어.
맥시멈이네요.
어.
네, 잠깐만요.
일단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얘, 얘를요.
어어어어어.
잠깐만요. 네. 계속 제자리인 것 같은데.
어. 어. 한 판 날렸죠?
좀 과감하게 좀 해보고 싶긴 한데, 좀 무섭네요. 어차피 날아갈 것 같아서, 아유, 아유.
아, 어우. 이게 지우개가 반대였으면 또 말이 틀린데.
이게 지우개 하나 있어 괜찮나?
음, 모르겠어요. 일단은 빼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빠질까요, 이게?
어, 조금, 조, 조금씩 들어가. 좀, 좀, 어, 어, 어,
저기요. 네, 안녕하세요.
오른쪽으로 빼면, 오른쪽으로 빼면, 오른쪽으로 빼면. 어, 모양이, 어, 역시 모양이 났어.
오케이. 자, 지우개 들어갔죠?
어,
들어갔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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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비벼, 비벼.
따라, 오, 오, 앞으로, 앞으로 당기는 게 앞으로, 앞으로.
오, 넣었어요. 딱, 맞, 딱 맞게 넣었어요, 지금. 자, 자, 어, 어, 잠깐만요. 자, 이게 뭐죠, 이게?
<laughs> 이게 뭐, 뭐죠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밑에를 들어야지, 밑에를, 밑에를 들어야지. 아, 안 돼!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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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탑.
어, 아, 열일하는 타이.
야, 타이가, 타이가 열일하네. 어, 됐어, 됐어.
그렇죠. 어, 들어갔다. 오, 나이스.
야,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들릴까요, 이게?
들리긴 할 텐데. 파워는 풀 파워라서.
아, 와.
네, 가네요.
와, 와.
가네요. 가. 네, 가요.
<clears throat> 어? 정말 사이에 들어갔는데,
오, 일단은 뭐, 대충 모양은 탑이 완성은 됐고요.
뭐, 뭐죠, 이게?
지금 탑도 반쯤 들어갔죠?
야.
일단은 앞쪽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탑 쪽에 밀려 들어갔어. 오, 피규어 뚫었어요.
잠깐만요. 이게, 이게 또 신기술. 잠깐만요.
<laughs>
야, 이게 보기보다 컨트롤이 어렵습니다. 오, 잠깐만요.
오, 이거 뭐예요?
우겨넣기.
<laughs> 아이고!
어, 자, 좋아요. 아!
자, 이제 저, 저기 오른쪽 모서리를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약간 지우개 쪽. 그렇죠.
줄기가 그쪽에 있는데. 어, 어, 들어갑니다.
그렇죠. 작전 성공했죠?
어, 들어갔어요. 짠 거 아닌가요?
좀 짜네요.
<laughs>
게임의 그 난이도에 비해서는, 아, 이거 왜,
배를 밀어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일단 대가리 넣어놓고, 자, 대기. 자, 스탑, 스탑 쳐야 될 것 같아요.
스톱. 네, 빠져나오고, 빠져나오고, 네, 거기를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됐어요. 나왔죠?
어허, 다시 한번.
아, 오케이.
기왕이면은 날이 들어가게끔. 아, 어, 들어가, 오, 잘 나고요.
자, 아, 자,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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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자, 그 다음 요놈이죠, 마지막.
자, 마지막.
얘는 올리면은 제가 볼 때 그냥 나올 것 같아요.
탑은,
올리면은.
탑은 기가 막히네요.
자,
일단은 방금 뽑은 거는 크기가 작아서 입구통으로 떨어졌는데.
음, 무거운 부분을 들겠습니다. 지우개가 칠십오 킬로그램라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자, 돌리자! 자, 왔죠?
아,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왔죠? 자, 바로 왔죠?
오!
자, 이제 운전만 잘하면 돼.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좀 밀어놓고, 자, 이게 바로 비비기, 비비기, 이게, 이게 바로 비비기, 비비기.
앞쪽으로, 앞으로, 아, 네네네, 앞으로 밀리거나 밀려, 어, 밀려갔어요. 밀려가, 좀 들어갔어요. 네. <laughs>
자, 여기서 자, 일단 한, 한 타임 쉬어갈게요. 좀 밑에를 잡아볼게요. 이건 좀, 좀 이해가 안, 아, 좀 손가락이, 손가락이,
밑에 탑이, 어, 좀 내려갔어요. 밑에 탑이 들리긴 했는데,
어, 한 번 더 밀어, 밀어주고, 자, 더 넣어놓고,
네, 일단은 들어갑니다.
여보세요.
오!
전화할게요. 전화할게.
자, 일단 입구통 안쪽으로 이제 기울었어요. 제품이 안에 있는 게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렸고,
제가 볼 때 끝났어요, 이제. 이건 끝났어요. 지우개가 다 안쪽에 있기 때문에.
네, 잘 빠져나왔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자, 이거는 손가락 넣, 넣으면 끝나는,
<laughs> 뭐 하시는 거죠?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지금?
그냥 뭐 아무 데나 잡아도 되겠죠, 이제? 이렇게 잡아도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뒤집어 까기.
음, 오케이.
그렇죠. 나이스.
아, 네.
좋았다.
총 네 개 들어있는 상품에 하나 남기고, 네, 다섯 번 남겼네요.
나이스. 제가 볼 때 통털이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